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사회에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젊은이들의 쓰레기집 문제인데요. 혹시 여러분은 TV나 뉴스에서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좁은 원룸에 음식 포장지, 배달 용기, 커피컵이 산처럼 쌓여있고 발 디딜 틈 없이 바닥이 쓰레기로 가득 찬 방, 그리고 그 속에서 평범해 보이는 20대, 30대 청년이 조용히 컴퓨터를 하거나 핸드폰을 보고 있는 모습 말이죠. 과거에는 주로 고령층에서 볼 수 있었던 이런 현상이 이제는 젊은 세대로 급속히 확산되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쓰레기집에 사는 젊은이들 중에 의사, 변호사, 교사, 방송국 PD 같은 전문직 종사자들도 상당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충격적인 현실의 원인과 실태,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사회적 문제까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쓰레기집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쓰레기집은 단순히 집이 조금 지저분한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개념이에요. 각종 쓰레기와 폐기물들이 장기간 방치되어서 생활 공간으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를 말하죠. 음식물 쓰레기, 배달 용기, 택배 상자, 일회용품들이 무릎 높이까지 쌓여서 걸어다니기도 힘들고 악취와 해충, 곰팡이까지 번질 수 있는 위험한 환경입니다. 특수청소업체 직원들은 정말 심한 경우에는 걸어서 들어가는 것조차 불가능해서 기어서 들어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쓰레기집이 단순히 게으름이나 위생관념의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합적인 심리적, 사회적 문제가 얽혀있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젊은이들이 이런 쓰레기집에서 살게 되는 걸까요? 먼저 가장 큰 원인은 정신건강 문제예요. 최근 몇 년간 20대, 30대 청년들 사이에서 우울증, 무기력증, 번아웃 증후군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죠. 실제로 지난 10년간 20대 우울증 진단 환자 수가 4만 7천 명에서 18만 5천 명으로 거의 400% 가까이 증가했다고 해요. 이런 우울증이나 번아웃을 겪는 청년들은 기본적인 자기관리에 대한 의지나 동기를 완전히 상실하게 되죠. 청소나 정리는 물론이고 자신을 돌볼 힘조차 없어지는 것입니다. 2023년 청소년정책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번아웃 증상으로 직장을 그만둔 청년이 전체 응답자의 무려 18.7%에 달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물건을 버릴지 말지 판단하는 의사결정 과정조차도 엄청난 노동으로 느껴지게 되죠. 특수청소업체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근 청소 의뢰인의 대부분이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는 20대, 30대 청년들이고 이 중 90%가 여성이라고 해요. 또한 사회적 고립도 큰 문제입니다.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감정적 교류가 줄어들고 외로움과 소외감이 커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마을이나 이웃 간에 서로 집을 오가며 안부를 묻고 문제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해결하는 문화가 있었지만 이제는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이웃 간의 네트워크가 완전히 약해졌죠. 거기다가 경제적 어려움과 열악한 주거 환경도 한몫한다고 합니다. 높은 집값과 월세, 취업난으로 인해 많은 청년들이 좁고 불안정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긴 근무 시간과 잦은 야근으로 집을 치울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한 것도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죠.
한 28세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회사 다녀오면 체력이 남지 않아요. 밥 시켜 먹고 그대로 자요. 다음 날 또 출근해야 하니까요. 주말엔 그냥 자거나 넷플릭스만 보게 되고요. 그의 방은 먹고 나서 치우지 않은 배달용기, 치킨박스, 컵라면 컵, 세탁되지 않은 옷들로 가득했지만 그는 결코 게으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학창시절에는 우등생이었고 대학도 성실히 다녔고 지금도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을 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문제는 생존 그 자체가 과업인 상황에서 청소는 생존에 비해 우선순위가 밀려났다는 거예요. 실제 사례들을 보면 이 문제의 심각성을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특수청소업체에서 서울 성동구에 사는 30대 여성의 집을 청소했을 때의 이야기인데요. 소형 냉장고 문을 열었더니 한때 귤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까맣고 동그란 곰팡이 덩어리 11개가 들어있었다고 하죠. 고장난 냉동실 문을 열자 초파리 수십 마리가 튀어나왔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흐물거리는 썩은 음식물들로 가득했죠. 갈색으로 변해버린 연두부와 청록색 달걀은 냉장고에 자리 잡은 지 서너 달은 족히 되어 보였다고 합니다. 약 7평 크기인 이 집에서 20m 봉투 20개 분량의 쓰레기가 나왔고 1톤 트럭이 30분 만에 가득 찼다고 해요. 또 다른 사례는 서울 강동구에 사는 20대 5평짜리 원룸이었는데 일회용 배달 음식 용기와 휴지, 비닐봉지 등이 무릎 높이에서 찰랑거리는 쓰레기 수영장 같았다고 합니다. 이 집에서는 50m 봉투 10개, 10m 봉투 2개, 재활용 봉투 10개 분량의 쓰레기가 수거됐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집에 사는 청년들의 직업입니다. 62%나 차지하는 20대와 30대들 중에는 의사, 변호사, 방송국 PD, 대기업 직원, 인플루언서 등 사회적으로 선망받는 직업군이 상당히 많았다고 하죠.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고 사회생활도 잘하는 사람들이지만 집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었던 거죠. 어떤 청년은 집엔 쓰레기 더미가 가득 쌓여 있지만 외출할 때나 지인을 만나러 갈 때는 용모를 단정히 하고 나갔어요. 내 집이 더러웠을 것이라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들의 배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더욱 안타까운 사연들도 많은데요. 어린 시절부터 가족에게 당한 학대, 부모와의 갈등, 연인 등 인간관계로부터의 충격, 성범죄 피해와 주변 사람들의 2차 가해, 학교 폭행 등 각자 다른 상처가 있었지만 모두 우울증, 공황장애, 대인기피 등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죠. 특히 충격적인 것은 청소업체에서 청소를 하면서 빈번하게 발견되는 물건이 우울증 약과 유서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과거부터 있었던 노인층의 쓰레기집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원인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노인층의 쓰레기집은 주로 저장장애와 관련이 있는데 물건 하나하나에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하고 애착을 가져서 버리지 못하는 거죠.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나 추억이 들어있다는 이유로 일상에 지장이 갈 정도로 물건을 모으는 것이에요. 반면 젊은이들의 쓰레기집은 음식물이나 배달 용기, 택배 상자 같은 일상 쓰레기를 방치하는 사례가 대부분입니다. 쓰레기인 줄 알면서도 버릴 힘조차 없어진 상태인 거죠. 그리고 집안 모습도 다릅니다. 노인층의 경우 남들 눈에는 지저분해 보일지 몰라도 나름의 규칙과 체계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오래된 물건과 가재도구, 기념품, 옛날 신문, 포장지 등이 어떤 질서를 가지고 쌓여 있죠. 하지만 젊은이들의 쓰레기집은 아무런 질서도 없이 마구잡이로 쓰레기와 물건들이 쌓여 있어요. 또한 치료 방법도 달라야 해요. 노인층의 경우 저장장애에 대한 치료 매뉴얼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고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을 받아 청소와 심리상담이 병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젊은이들은 사회적 고립과 무기력으로 인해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문제가 심각해질 때까지 방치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젊은이들은 체면 때문에 실태조사에 응하지 않거나 아예 외부와 단절된 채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서 발견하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한번 문을 닫고 나오면 음지에 있어서 발굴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젊은이들의 쓰레기집은 단순히 강박이나 수집욕이 아니라 삶에 대한 포기와 연결된다는 점이에요. 어차피 아무도 안 오니까 정리할 필요도 없다. 다시 정리해봤자 금방 또 더러워질 거니까. 이런 생각들이 일종의 자기 방어 기제로 작동하면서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젊은이들의 쓰레기집 문제는 단순한 위생이나 청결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한 구조와 정신건강 문제, 사회적 고립, 경제적 어려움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조기 발견과 대응이 중요한데요. 쓰레기집 거주 기간이 길어질수록 무기력, 미래에 대한 절망감, 불안, 우울 등의 부정적 정서 상태가 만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정신과 치료를 받고 집에서 가장 버리기 쉬운 쓰레기부터 단계적으로 버리는 연습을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하지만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회적 차원에서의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하죠. 일본의 경우 사유지라도 위생, 화재 위험이 크다고 판단되면 행정 대집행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쓰레기 처리 후에도 정기적으로 방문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요. 미국의 경우 일부 주와 시에서 hoarding task force를 구성해 정신건강 전문가, 소방관, 지자체 관계자, 사회복지사 등이 함께 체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보건복지부, 소방청, 지자체가 공동으로 참여하는 쓰레기집 대응 협의체를 마련할 필요가 있어요. 단순한 청소 지원이 아니라 당사자의 동의를 얻은 뒤 심리 상담과 행동 치료를 병행하고 일정 기간 모니터링을 통해 재발을 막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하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현상이 꽤 흔히 일어나는 일이고 당신만이 겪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서 이런 상황을 숨기려고만 하지 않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현재 국내의 고립은둔 청년 인구는 약 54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독사로 발견된 현장의 90% 이상이 쓰레기집이라는 충격적인 사실도 있죠. 쓰레기집에 사는 청년들 중 청소를 의뢰하는 사람들은 전체의 10%도 되지 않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나머지 90%는 구조되지 못하고 그 안에서 삶을 이어가다가 쓸쓸하게 고독사로 생을 마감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쓰레기집은 단순히 더러운 집이 아니라 현대 사회가 던져주는 위험 신호이죠. 집은 쓰레기로 가득 찼지만 마음은 공허한 사람들, 안 치우는 게 아니라 못 치우는 사람들. 이들에게 필요한 건 손가락질이 아니라 이해와 도움의 손길이에요. 누군가에겐 잃어버린 시작의 기회, 사라져버린 변화의 기회, 그리고 처음부터 갖기 힘들었던 누군가와 함께할 수 있는 기회들. 이런 것들이 쓰레기라는 이름으로 대체된 결핍의 잔해들이 청년들의 고독한 작은 집안을 온통 채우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모두가 돌아봐야 할 시간입니다.